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이 말씀을 들은 무리 중에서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참으로 그 선지자라 하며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라 하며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며 예수로 말미암아 무리 중에서 쟁론이 되니 그 중에는 그를 잡고자 하는 자들도 있으나 손을 대는 자는 없었더라. 아랫사람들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로 오니 그들이 묻되 어찌하여 잡아오지 아니하였느냐. 아랫사람들이 대답하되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나이다 하니 바리새인들이 대답하되 너희도 미혹되었느냐. 당국자들이나 바리새인 중에 그를 믿는 자가 있느냐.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 무리는 저주를 받은 자로다. 그 중에 한 사람 곧 전에 예수께 왔던 니고데모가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도 갈릴리에서 왔느냐. 찾아보라. 갈릴리에서는 선지자가 나지 못하느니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주님은 초막절 마지막 날 생수의 근원 되시는 주님께 오라고 초청하시고 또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는 약속을 주십니다. 목마른 자는 와서 마시라는 주님의 초청에 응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 영원히 마르지 않는 성령의 단비를 맛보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말씀에 따르면 초막절 명절 자체는 칠 일 동안 계속되지만 이제 마지막 팔 일째에는 독립된 날로 성회로 모여서 거룩한 대회를 갖습니다. 나뭇잎으로 만든 초막에 거하는 것 외에 초막절에 행했던 또 하나의 중요한 의식이 있다면 절기 칠 일 동안 날마다 제사장이 실로암에 있는 물을 금 항아리에 길어서 흥겨운 나팔 소리를 올리며 성전 제단 서편에 붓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물을 공급하신 것을 기념하고 그리고 건기가 마치고 우기가 시작될 무렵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이른 비의 풍성한 축복을 내려주시기를 구하는 그러한 행사였다고 합니다.
또한 초막절에 이사야 십이 장 삼 절 말씀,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라는 말씀을 낭송했는데 물로 상징되는 미래의 구원과 회복을 향한 기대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 초막절은 메시아를 통한 구원과 회복을 기대하는 절기이기도 했습니다. 이날 예수님은 이렇게 외치십니다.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아멘. 예수님의 초청의 선포에는 몇 가지 중요한 것들이 담겨 있습니다. 첫 번째, 초청의 대상입니다. 물을 구하는 자를 향한 초대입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으로 초대하는 그러한 장면이 있죠. 그 장면을 떠올리게 합니다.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특별히 초막절에 물을 배경으로 하는 이 초대는 사람들의 귀와 마음을 열게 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소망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로하시고 주님이 예비하신 잔치로 초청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목마른 자들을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물 되신 예수님 자신에게로 오라고 초청하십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에서 내게 주는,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고 영적으로 갈급한 사마리아 여인을 초청하신 것처럼 목마른 자들을 구원으로 초청하십니다. 두 번째 이 초대의 주체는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은 하나님이 사람들을 초대하고 또 다윗에게 허락한 영원한 언약, 곧 다윗의 후손을 통해 새 언약을 이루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오십오 장 삼 절, 사 절 말씀에 보면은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보라, 내가 그를 만민에게 증인으로 세웠고 만민의 인도자와 명령자로 삼았나니. 아멘. 이사야 오십오 장 인용하여서 말씀하신 예수님은 자신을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로 소개하시는 것입니다. 목마른 자들이 구원 얻을 길은 다윗과 맺으신 영원한 언약을 이룰 그의 후손 메시아라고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었는데, 이제 예수님은 자신이 그 메시아이시기에 내게로 와서 구원의 샘물을 먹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촉구하시는 것입니다. 삼십팔 절, 오늘 본문의 삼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말씀하시죠.
예수님은 내게로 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것을 믿음과 결부시키십니다. 나를 믿는 자는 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가르침과 사역을 통해서 예수님을 새 언약 약속을 성취하시는 메시아로 인정하고 믿으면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는 것을 선택하라는 말씀입니다. 네 번째는 그렇게 할 때 믿음의 결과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성경에 말한 것처럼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약속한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이 말씀은 이미 사마리아 여인에게도 주셨던 약속의 말씀이죠. 예수님은 이 약속이 성경에서 이미 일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실제로 이 에스겔 사십칠 장에서는 이 모든 것을 살리는 생명의 강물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에스겔서에는 성전을 중심으로 하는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의 약속이 있죠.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힌 이스라엘의 죄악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서 떠나고 성전은 파괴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새로운 성전을 다시 세우시고 또 하나님의 영광이 그 안으로 다시 들어와서 그 성전으로부터 회복의 물, 생명의 물, 구원의 물을 흘려보내실 것이라고 예언하게 하셨습니다. 이 과정에는 에스겔 삼십칠 장에 다윗의 자손 메시아를 통한 새 언약의 약속, 그리고 또 하나님이 성령이 새 언약 백성 안에 거한다는 그런 약속도 함께 담겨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이 에스겔서의 내용들을 살펴볼 때 예수님을 통한 전반적인 구원의 사역과 잘 연결되죠. 하나님의 메시아이신 예수님은 돌로 만든 예루살렘 성전 대신 자신의 육체로 새 성전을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성전에서 물로 상징되는 이 구원 약속의 성취를 선포하고 계십니다. 이후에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인한 새 언약의 성취, 그리고 부활 이후에 보내주실 성령 역시 에스겔서에서 말한 구원의 약속과 동일합니다. 전체적으로 예수님의 선포는 메시아로서의 정체성과 그에 대한 믿음을 가질 것, 그리고 믿음의 결과를 담고 있습니다. 명절에 예루살렘에 모여있는 모든 유대인들이 바라던 그 구원에 대한 약속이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되고 있기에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라고 공개적으로 구원의 초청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난 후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 선지자라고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리스도라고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리스도일 리가 없다라고 하기도 합니다. 바리새인들은 이미 요한복음 일 장에서 세례 요한에게 그 선지자인가 묻기도 했죠. 또 빌립도 예수님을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이다 라고 불렀습니다. 오병이어의 표적을 본 사람들도 예수님을 세상에 오실 선지자, 그 선지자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럼에도 무리는 예수님이 갈릴리가 고향이라는 이유 때문에 여전히 그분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기다리는 메시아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와야 하고 또 그 고향 베들레헴에서 나와야 했는데 예수님은 그렇지 못하다고 하면서 잘못된 결론을 내리고 만 것입니다. 무리는 다시 의견이 갈라지고 혼란에 또 빠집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분의 정체성에 대해서 논쟁하는 이 무리 가운데에는 유대 당국자들에게서 보냄받고 예수님을 체포하러 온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보냄받은 사람들 중에 어느 누구 하나 예수님께 감히 손을 대지 못했습니다. 체포 명령을 포기하고 돌아온 아랫사람들에게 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은 왜 잡아오지 않았냐며 질책을 하지요. 이 질책에 대해서 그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일종의 신앙 고백을 답합니다. 사십육 절 말씀입니다. 아랫사람들이 대답하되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나이다. 이와 같은 권위 있는 가르침을 우리가 듣지 못했나이다 하는 말과 비슷한 대답입니다. 이 대답은 산헤드린 공회원들을 분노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분노와 멸시가 섞인 말투로 너희도 미혹되었느냐라고 말했지만 사실 이 아랫사람들은 있는 그대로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그대로 평가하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차마 예수님을 메시아다라고까지는 말하지 못했지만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아, 이분이 메시아가 아니면 그리스도가 아니면 이런 말을 할 수 없겠구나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율법에 비추어서 예수님께 호의적인 사람들을 저주하자 앞에 삼 장에서 예수님과 만났던 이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한 말과 행동을 제대로 파악하여서 그것이 율법에 비추어 얼마나 정당한지를 평가하기 전에 섣불리 저주를 선언하는 것이 합당하지 않다라고 이의를 제기합니다. 니고데모는 다른 바리새인들처럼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는 자였으며 이는 예수님과 예수님에게 호의적인 사람들을 보호하려는 그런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그는 밤에 예수님을 찾아와서 영생의 길을 묻고 찾던 자였는데 이제는 점점 빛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자신이 메시아이심을, 구원의 생수이심을 밝히셨지만 사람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여전히 예수님의 외모만으로, 배경만으로 자신들의 생각으로 제한하며 오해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생수의 은혜를 온전히 누리지 못합니다. 예수님을 생수의 근원으로 참되게 믿는 자가 성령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어중간한 믿음이나 편견과 아집에 사로잡힌 태도로는 은혜에 동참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가 누리는 은혜는 실로 대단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구원받을 뿐 아니라 땅의 사람들이 경험할 수 없는 풍성한 신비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 보배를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이 은혜는 믿는 자들만이 누리는 하나님의 특별한 선물, 값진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구원으로 초청하시는 생수의 근원 되신 예수님께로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 나아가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물의 구원을 맛보고서는 물동이도 집어던지고 그 기쁜 소식을 전하며 사명 감당했던 사마리아 여인처럼 우리의 갈증이 씻기고 우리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로 나아가 주님이 주시는 샘물을 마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약속하신 성령으로 충만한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생수가 흘러넘치는 것처럼 하나님 성령의 열매들이 풍성하게 맺어지고 성령의 역사가 풍성히 나타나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눈이 머무는 곳은 나의 슬픔과 고통, 고개를 들어 그의 눈을 볼 때에 난 알았네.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손길이 닿는 곳은 나의 상처와 아픔, 영원히 흐를 것 같았던 눈물 다 멎었네. 예수 나의 치료자. 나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손길이 닿는 곳은 나의 상처와 아픔, 영원히 흐를 것 같았던 눈물 다 멎었네.
예수 나의 치료자. 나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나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어떤 어려움도 깊은 절망도 수많은 괴로움과 슬픔도 주로 인하여 모두 지워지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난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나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예수 나의 치료자. 예수 나의 치료자.